네, 안녕하십니까. 예, 다비드, 네, 금요일날 자동입니다. 자동. 네, 23, 26, 28, 2, 39, 42, 42번, 4번, 5번, 15번, 21번, 22번, 34번, 8번, 20번, 28번, 30번, 31번, 35번, 12, 10, 25, 28, 38, 44, 45, 1번, 2번, 5번, 7번, 20번, 23번, 네. 23, 26, 28, 39, 41, 42, 4번, 5번, 15번, 21번, 22번, 34번, 8번, 20번, 28번, 30번, 31번, 35번, 12, 25, 28, 38, 44, 45, 1번, 2번, 5번, 7번, 20번, 23번. 네, 잘 참고하셔가지고, 예, 좋은 번호 잘 골라가세요. 저는 제수가 많이 나오니까 제수 많이, 예, 좀 체크해 보시면, 예, 여러분들 좀, 예, 빨리 1등 하는데 빨리 갈 것 같습니다. 네. 자, 좋아요, 구독하기 공짜니까, 예, 부탁드리겠습니다.